첫 수확해온 두릅이라예. 두릅. 신랑이 처음 수확해온 두릅. 두릅을 데치기 전에 이 대가 지금 굵잖아요. 이 대 굵은 걸 이렇게 칼집을 내주면 좋아요. 이렇게 칼집 이렇게 또 장갑 착용하시고 하시에. 그리고 이 부분은 지금 벗겨도 되고요. 나중에 데치면 이게 잘 벗겨져요. 구태여 지금 벗기면 잘 안 벗겨지는데 나중에 데치고 나서 벗기셔야 돼요. 이렇게 이 칼집을 넣어주면 아무래도 이 부분이 잘 빨리 데쳐지겠죠. 이 부분이 잘 안 무르거든요. 이렇게 얇은 거는 그냥 이 정도만. 끓는 물에 소금을, 굵은 소금을 넣고 데쳐요. 굵은 소금. 물이 팔팔 끓으면, 물이 팔팔 끓으면요, 여기 두릅 머리부터 이렇게 담가줘요. 머리부터, 머리부터 이렇게 담가줘요. 주고 그 다음에 전체를 데쳐줘요. 끓으면 한 번씩 이렇게 위아래로 좀 뒤집어 주세요. 이유가 이 부분이 빨리 물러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담그고 칼집을 내고 이렇게 해서 몇 번 해보고 이게 좀 물러졌다 싶으면 찬물에다가 또 헹구셔야 돼요. 찬물에 바로 담궈 주세요. 여기 보면 이렇게 쉽게 벗겨지죠. 그리고 이 부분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휠 정도 이렇게 되면 다 삶긴 거래요. 보세요. 이렇게 휠 정도.
보이나요? 이렇게 휠 정도로. 그리고 이게 쉽게 이렇게 벗겨져요. 쉽게 까이죠? 끝에요. 아까 깔려고 했을 필요 없이 한 손으로도 쉽게 이렇게 슥슥 벗겨지죠. 벗겨지고 이 사이에 혹시 뭐 이물질 있으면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쉽게 쉽죠? 두릅을 이렇게 세워두면 저절로 물이 빠지는데, 만약에 이제 빨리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위에 부분, 이 부분이 물이 많잖아요. 이 부분을 좀 손을 꼭 쥐듯이 쥐면 이렇게 입이 안 어그러지면서 이렇게 싹 짜지에 한 보시에 이렇게 살짝이 되지.